자, 핵심 문제 07에 라우터 1번과 라우터 2번 입력하고 테스트까지 해보겠습니다. 자, 도면을 활성화하시고 R1 라우터, 여기는 네트워크와 같은 네트워크입니다. 따라서 라우터의 F0/1에다가 PC0과 PC1에 게이트웨이 주소를 입력한다. 잊지 마십시오. R1 라우터 클릭, 엔터, EN CONF T INT F0/1 주소 IPADD PC들의 게이트웨이 192.168.127.254 칸 띄우고 subnet mask 17 255.255.128.0 활성화 no shut. 자, 두 번째 serial port인데 이때 포트 번호를 잘 봐야 됩니다. 보시다시피 포트 번호가 평소에는 000이었는데 001입니다. 이런 거 도면에서 잘 보시고 문제 풀어야 됩니다. INT S0/0/1 주소 IPADD 10.10.0.1 subnet mask 18 255.255.192.0 시계가 있습니다. CLRA 64,000 활성화 no shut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routing인데 OSPF인데 R1에서는 연결된 네트워크가 몇 개인가를 꼭 생각하십시오. 여기는 PC0과 PC1이 두 대라 할지라도 같은 네트워크이므로 네트워크는 하나로 인정합니다. 따라서 ROU 5 번호 7 네트워크 NE PC 거부터 써볼까요? 192.168.0.0 와일드카드 17의 와일드카드 0.0.127.255 그 다음 A 그 다음 0. 라우터와 라우터 사이 serial port NE 10.10.0.0 와일드카드 0.0.63.255 칸 띄우고 A 칸 띄우고 0. 이상 라우터 R1의 입력을 마쳤습니다. 자, 이번엔 창 닫고 R2 라우터를 클릭하시고 R2 라우터에서는 다른 네트워크이므로 4단계로 작업하겠습니다. EN CONF T 일단 활성화 INT 포트 번호 주의해야 됩니다. F0/1입니다. 활성화 no shut.
두 번째, VLAN 10과 VLAN 20이 있으므로 inter VLAN sub interface를 구성하겠습니다. int f0/0.10 end 10. 아, 잘못했죠. 왜냐, 여기가 지금 1, 1이어야 되는데 0이라고 썼습니다. 이거 지워야 됩니다. 지울 때 명령 한번 보겠습니다. No int f0/0.10. 지금 바로 위에 썼던 거 앞에 no자만 붙이면 지워지는 것입니다. 포트 번호를 잘 보고 해야 되겠죠. int f 0/1.10입니다. 그 다음 end 10 주소 IPADD PC 위에 거 2의 게이트웨이 주소 100.10.31.254 subnet mask는 19 255.255.224.0 활성화 no shut. 자, 이번에는 아래쪽 int f0/1.20 그 다음 end 20 주소 IPADD 아래쪽 PC의 게이트웨이 100.20.31.254 subnet mask 19 255.255.224.0 활성화 no shut. 이상 라우터에서 2단계 sub interface, 즉 inter VLAN을 구성했습니다. 두 번째, serial port 설정합니다. 포트로 이동합니다. 포트 번호 평범합니다. S0/0/0 주소 IPADD 10.10.0.2 subnet mask 18 255.255.192.0 활성화 no shut. 이상 serial port 입력을 마쳤고 이제 마지막 routing이 남았습니다. Routing, 이 라우터에서는 연결된 네트워크가 3개입니다. 본 라우터에서는 연결된 네트워크가 3개, 그래서 따라서 3줄을 씁니다. ROU 쓰고 OSPF니까 O 쓰고 번호 7, 네트워크 PC2 거 100.10.0.0 와일드카드 19에 0.0.31.255 칸 띄우고 A 칸 띄우고 0 NE 밑에 거 PC 100.20.0.0 0.0.31.255 A 0.
Any 라우터와 라우터 사이 10.10.0.0 와일드카드 0.0.63.255 칸 띄우고 A 칸 띄우고 0. 이상 OSPF routing까지 라우터 2에서 마쳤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모든 장비의 주소와 명령어를 입력했기 때문에 테스트를 해 보겠습니다. 라우터 2 창 닫고 PC0을 열고 ping 테스트를 위해서 command prompt 누르고 여기다가 ping 100.10.0.1 이라고 쓰고 엔터. 위쪽 PC로 통신이 되는가, PC0에서 PC2로 되는가, 통신이 잘 되고 있습니다. 아래쪽 PC로 ping 테스트 합니다. ping 100.20.0.1. 자, 여기도 TTL이 나와야 합니다. TTL 적어도 한 개 이상만 나오면 됩니다. 자, 이제 라우터 입력이 끝나고 ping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PC0을 누르고 PC 1번으로 ping 100.10.0.1 엔터. TTL, TTL, TTL 나오고 있습니다. 아래쪽 PC로 ping 테스트 합니다. ping 칸 띄우고 100.20.0.1 엔터. 자, 여기도 역시 통신이 TTL이라고 나와야 합니다. TTL, TTL, TTL. 자, PC0에서는 오른쪽 다 잘 됐고 PC1을 눌러보겠습니다. 역시 ping 테스트를 위해서 command prompt 누르시고 ping ping 100.10.0.1 엔터. TTL, TTL, TTL 잘 나오고 있고요. ping 100.20.0.1 엔터. TTL, TTL 잘 나오고 있습니다. 해서 PC0과 PC1에서 각 오른쪽으로 ping 테스트를 두 번씩 해서 총 4번을 해서 전체 도면에 ping이 돈다. 본 문제는 단순하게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런 도면을 근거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어려운 문제로 나오는 경향이 있고, 또 하나 그 어려운 문제를 풀기 전에 우선 본 문제의 도면에서 ping을 돌려야 되는 것을 핵심 07 문제를 통해서 확인해 봤습니다.